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주주님들, 성공투자연구소의 주사랑입니다. 제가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분석 영상을 가지고 왔는데요. 자, 오늘 최고점 오만 육천삼백 원을 기록을 했어요. 현재 애프터마켓에서는요, 오만 오천 원의 장중에 있습니다. 전일 대비해서 약 오 점 구육 퍼센트 상승한 오늘 장의 흐름을 보여줬는데요. 자, 지금 코스피가 굉장히 상승을 하고 있죠. 오늘 낮에도 코스피가 이천구백을 돌파를 했습니다. 이제 정말 코스피 삼천을 목전에 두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는데요. 자, 이렇게 국내 증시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을 때 우리가 이 원전의 대장주인 두산에너빌리티의 물량을 제대로 챙겨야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자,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 있어서 저점 매수 구간을 찾아서 우리가 물량을 확보했을 때 남들보다 더 많은 수익을 챙겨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투자자별 매매 동향을 보시더라도요. 지금 외국인이 지난 한 달 동안 사천이백칠십억 원을 순매수를 했습니다. 자, 이 외국인 매수세 굉장히 중요하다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지금 코스피 삼천의 핵심 키워드가 바로 이 외국인의 자본 유입이에요. 결국에는 주식시장에서 돈이 어디로 움직이냐보다 누가 움직이냐가 굉장히 중요합니다. 자, 외국인은 지금까지 잠잠하다가 이렇게 움직임을 보이면서 크게 움직여줬는데요. 자, 외국인들은 이렇게 한번 사면 그 방향으로 쭉 끌어올리기 때문에 외국인이 들어오는 흐름을 잘 보셔야 우리가 대장주를 공략을 할 수 있고, 이 대장주를 제대로 공략을 했을 때 우리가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거래원 매물대 분석표를 보시더라도요. 지금 현재 주가가 오만 오천 천 원대에 있는데 오만 오천 이천 원대에서도 매수 체결량이 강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자, 저점 구간을 찾은 세력들은요, 사만 오천삼백오십 원에 매수를 많이 했어요. 자, 우리가 이렇게 저점 구간에서 매수를 해야 고가에서 타이밍을 보고 매도를 할 수 있고, 또 그때 우리가 제대로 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는 거죠. 자, 오늘 두산에너빌리티 앞으로 추가 상승 모멘텀에 대해서 제가 호재가 될 만한 소식들 전해드리면서요, 목표가 그리고 이 목표가에서 매도할 수 있는 수익매매 전략을 영상을 통해서 자세하게 말씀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우리 주주님들 영상 시작하기 전에요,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면 저한테 정말 큰 힘이 되니까요. 한 번씩만 부탁을 드릴게요. 자, 지금 미국의 원전주들이 일제히 폭등을 하고 있습니다. 이 오클로 같은 경우에는 삼십 퍼센트나 급등이 나왔는데요. 오클로는 미국의 대표적인 원전 기업이죠. 최근에는 한수원과 이 앞으로 원전 개발을 위한 엠오유를 체결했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오클로가 이렇게 주가가 상승하면서 우리 두산에너빌리티도 주가 상승으로 방향을 완전히 바꿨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가 있고요. 지금 추가적, 지금 이 원전 기업 중에 뉴스케일 파워도 이십 퍼센트가량 주가가 급등을 했습니다. 자, 뉴스케일 파워는요, 이 두산 에너빌리티가 지분을 가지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클로나 뉴스케일 파워에서 수주를 따내면 바로 여기에 주기기를 납품할 수 있는 두산 에너빌리티 수혜를 입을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원전이 이렇게 글로벌 트렌드에 올라서게 된 거는요, 지금 에이아이 시대가 도래하면서 전력이 부족하다, 이 전력을 공급하기 위해선 원전밖에 대안이 없다. 그래서 지금 미국이 이천오십 년까지 원자력 발전 규모를 현재 네 배로 확대하겠다는 원전 행정명령을 발표를 했죠. 자, 그런 가운데 미국의 대표 외교안보 싱크탱크가 한미 원전 협력 강화를 위해 이번 달 말에 한국에 찾게 됩니다. 자, 유월 이십삼 일, 이십사 일에서 방한을 하게 되는데요. 우리가 이 일정을 잘 체크를 하셔야 일정 전후로 나타날 주가 변등성, 변동성에 대응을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요. 자, 이렇게 미국 내 신규 원전 건설 시장이 급물살을 타면서 미국 원전 기업인 웨스팅하우스도 지금 백조 원 규모의 대형 원전 십 기의 건설 방안을 논의 중으로 알려졌어요. 자, 두산 에너빌리티는요, 이미 웨스팅하우스의 전기 발생기 같은 핵심 기자재를 공급 중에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웨스팅하우스가 추진하는 이 백조 원 규모의 미국 원전 건설 프로젝트는요, 두산 에너빌리티의 주 기기를 사용할 수밖에 없고, 두, 두산 에너빌리티는 이런 글로벌 시장 선점과 함께 실적은 폭발적으로 상승할 수밖에 없고 주가 또한 앞으로 폭발적인 상승이 나올 수밖에 없는 종목이다. 제대로 수익을 낼 수 있는 효자 종목이 될 수밖에 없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게다가요, 지금 국내 흐름도 원전의 흐름을 제대로 타고 있는데요. 자, 새 정부가 들어서면서 신재생 에너지에 대한 이야기를 정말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이 아, 이거 원전의 판도가 바뀌는 거 아니냐, 결국엔 신재생 에너지를 대통령이 밀어붙이는 거 아니냐라는 이야기를 많이 하셨는데요. 자, 이런 부분에서 염려하지 않으셔도 돼요. 자, 오늘자 기사로요. 지금 민주당의 황정아 의원이 차세대 원자로 에스엠알 지원 특별법을 대표 발의를 했습니다. 자, 국내의 경우에는 사실상 현행 원자력 관련 법 체계로는 이 에스엠알 기술을 뒷받침할 수 있는 법적 기반이 굉장히 미흡한 상황이에요. 그래서 이 민주당에서도 차세대 소형 모듈 원자로 이 에스엠알의 개발 지원을 위한 에스엠알 특별법을 발의를 했다고 보도가 되었는데요. 자, 이 특별법에는 에스엠알 기술 개발 촉진 그리고 지원에 필요한 사항을 규정을 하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고, 민간 참여를 활성화하기 위한 법적인 근거들을 마련, 마련하는 내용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자, 이 에스엠알 특별법이 통과가 되면 정부는 이 에스엠알 시스템 개발 역량을 보유한 이 기업의 육성과 에스엠알 실증을 위한 부지, 그리고 비용 지원, 연구시설의 장비 등의 재정적인 지원을 하게 됩니다. 자, 우리나라가 가진 세계 최고 수준의 원전 기술력을 바탕으로 글로벌 에스엠알 경쟁을 주도할 수 있는 이 특별법이 빠르게 통과될 가능성이 높다는 전망들이 나오고 있고요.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 스마트 수출 추진단까지 신설을 하면서 이천십이 년에 세계 최초로 표준 설계 인가를 받은 한국형 이 에스엠알을 전 세계 시장으로 수출하고 앞으로 글로벌 시장 선점에 있어서 우위를 달릴 수밖에 없는 모멘텀을 충분히 구축하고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한국의 원전 기술에 대한 세일즈 부문에서도 박차를 가하고 있는데요. 지금 한수원이 캐나다 현지에 이 원전 기자재 수출을 위한 개척 지원 활동을 벌였다는 속보가 떴습니다. 정말 우리나라가 대단한 게요. 나라 자체는 너무 작잖아요. 자, 이게 대한민국이고 이게 이제 세계로 가는 발판인 거죠. 근데 이 작은 나라에서 조선, 방산, 원전을 수출을 하게 됐습니다. 사실상 제로 베이스로 시작한 기술이요. 이제는 기술 경쟁력을 확보하고 전 세계적으로 주목을 받을 만한 그런 괄목할 만한 성과를 이뤘다는 게 정말 대단한 것 같아요. 자, 주가에 있어서도 마찬가지죠. 국내 증시는요, 코스피 삼천을 달려가고 있어요. 자, 이 코스피 삼천은요, 정말 대한민국에서 딱 한 번 있었습니다. 지금 이렇게 급변하는 시대에 우리나라 기술력을 요구하는 전 세계 시장에서 이 기업의 장기 성장성을 보고 투자를 하셔야 제대로 수익을 가져가실 수가 있고요. 앞으로 두산에너빌리티의 주가 방향성 또한 이 우상향의 추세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충분히 레버리지를 쌓았을 때 제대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주가에 있어서는요, 이 재료와 수급이 받쳐줘야 주가가 상승을 할 수가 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두산에너빌리티는요, 재료적으로 워낙 탄탄해요. 계속해서 터져나오는 수주 모멘텀들이 있죠. 이거는 영상으로 계속 말해도 다 말할 수 없을 만큼 터져나오고 있습니다. 자, 그리고 수급적인 면에서도요, 오월, 유월만 보시더라도 이렇게 수급이 받쳐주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리고 외국인 자본, 자본이 제대로 유입이 되면서 이 조선, 방산, 원전 쪽에 매수세가 가장 높았습니다. 자, 외국인 매수세 하루만 해도 일조 원 이상 들어온 날도 있었어요. 그만큼 재료와 수급이 받쳐주는 게 우리 두산에너빌리티이고 앞으로 주가 상승이 확보된 종목이다. 그래서 우리가 여기서 제대로 수익을 보려면 투자 전략을 잘 세워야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는데요. 자, 오른쪽 보시면 자, 제가 두산에너빌리티 관련해서는 이렇게 실시간으로 매일같이 차트와 세력들의 수급 패턴 그리고 기술적인 주가 움직임을 보고 반등 신호를 포착을 해서 이 매수, 매도 타점을 잡아드리고 있어요. 제대로 수익을 보려면요, 저점에서 사서 고가에서 팔아야 수익이 납니다. 이런 간단한 건 우리 주주, 우리 주주님들도 알고 계실 거예요. 자, 외국인 자본 강하게 들어오고 있죠. 자, 국내에서도 자본 유입이 커지고 있습니다. 그 이유가 새 정부가 이 국민펀드라는 정책을 실시를 하고 있는데 국내 시장의 주체들에게 세제 혜택, 이 국민펀드로 세제 혜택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앞으로 국내에서도 수급이 받쳐줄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결국 지금 새, 이 새 정부의 경제 정책의 핵심은 정부가 돈을 써서 성장을 끌어올린다라는 거예요. 정부가 시장에 개입을 해서 성장을 국가 주도로 밀어붙이겠다라는 건데, 자, 이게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 중요하냐? 왜냐하면 돈의 방향이 바뀌면요, 자산의 판도가 바뀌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지금은 선택의 시간이 아니라 선점의 시간이다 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우리 주주님들이 글로벌 트렌드에 기술 경쟁력까지 가진 기업인 두산에너빌리티를 제대로 선점했을 때 수익을 극대화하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국가가 돈 푸는 시대에 내 세금이 어디로 갔는지 어디로 흘러갈지 먼저 읽어야 자산을 레벨업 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아직 이렇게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지 못했다라고 하시면요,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우리 주주님들 종목 소통방 이용하실 수 있게 링크를 보내드리면서 승인 처리까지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 번호는요, 공일공 팔사칠오에 팔육칠삼이고요. 여기로 두산이라고 보내주시면 되세요. 자, 제가 영상 통해서 소통방 공유를 해드리지 않는 이유는요, 이 소통방 인원이 많아지면 관리가 정말 힘들어요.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문자 주시는 분들에 한해서만 제가 소통방 이용 가능하시게 도와드리겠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자, 이 소통방에서는 두산에너빌리티 목표가라던가 이 주가 변동성 나올 때 대응 방법 실시간으로 받아가시면서 매수매도 타점에 대해서 타이밍을 잡아드립니다. 자, 실제로요, 이 수익매매 타점, 매수매도 타점 받아가시고 수익 인증 문자 올려주시는 분들 계세요. 자, 이분 같은 경우에도 하루 만에 팔백만 원 수익 내셨습니다. 자, 그래서 우리 주주님들 지금은 문자 한 통이지만 나중에는 수익 인증 문자의 주인공이 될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이 국내 시장의 흐름이 완전히 바뀌었기 때문에 우리가 자산을 레벨업 할 수 있는 시기가 왔다. 이때를 잘 공략해야 제대로 수익을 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저한테 문자를 주시면 제가 소통방 이용부터 앞으로 유월 이십삼일, 이십사일에서 미국 대표단 방문 일정, 이 일정 전후로 해서 주가 변동성 나오기 때문에 대응을 하셔야 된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또 앞으로 칠월 그리고 시월에서 또 방한 일정들이 있습니다. 이 일정들 체크가 가능하시다고 말씀을 드릴게요. 제 번호는 우리 주주님들 보시기 편하게 위에도 띄워놓도록 하겠습니다. 공일공 팔사칠오 팔육칠삼으로 두산이라고 문자를 주시고요. 특히나 오늘 문자 주시는 분들은 제가 원전에서 두산에너빌리티를 이을 이 차 수혜주, 이 급등주 종목들을 한 네다섯 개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원전의 대장주 이 두산에너빌리티를 가지고 가면서 이 차 수혜주들 같이 투자했을 때 수익을 두 배, 세 배 더 가져갈 수 있기 때문에 제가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 모든 정보는요, 우리 주주님들이 문자 한 통만 주시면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해 드리고 백 퍼센트 무료, 정말 어떠한 결제 강요도 없다라고 약속을 드릴게요. 자, 영상 보시면서 편하게 문자 보내는 방법은요, 영상 하단에 더보기란 있습니다. 더보기란 누르시면요, 무료 문자가 연결되는 링크 하나 보이실 거예요. 이, 민, 이 링크 터치 한번 하시면 바로 문자로 연결되니까요. 여기로 두산이라고 보내주시고 추가적으로 궁금하신 내용 있다라고 하시면요, 저한테 문의를 주시면 제가 문자 확인하고 빠르게 일 대일 상담까지 무료로 진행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제가 원전의, 이 원전의 슈퍼사이클 안에서 두산에너빌리티 다음으로 급등주 수익률 삼백 퍼센트 가능한 종목들을 네다섯 개를 추천을 해드리려고 하는데요. 자, 지금 대우건설, 현대건설, 삼성물산 충분히 급등이 나올 수밖에 없고 실제로 지금 신고가 랠리가 계속되고 있는 급등주들이에요. 자, 원전의 주기기를 담당하는 게 바로 두산에너빌리티죠. 자, 그렇다면 원전 건설을 시공하는 시공사는 자, 이 대우건설과 현대건설이 있습니다. 지금 현대건설 같은 경우에는요, 이미 유럽 시장에서 입지를 다져온 기업이고 국내에서도 이 압구정 수주 모멘텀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도 신고가 이상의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리고요. 지금 원전 테마 안에서 이 원전을 짓는 것도 중요하지만 노후화된 이 원전을 해체하는 테마도 지금 오백조 원이나 되는 큰 시장이기 때문에 대우건설이 이 부분에서 주목할 만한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대우건설은 이미 삼십여 개의 원전 프로젝트를 수행한 그런 관련 이력들도 있고요. 아, 원전 설계부터 해서 시공, 정비, 해체 이 모든 것을 토-, 토탈로 할 수 있는 솔루션을 구축을 해놓은 상황이기 때문에 자, 이러한 부분들이 대우건설에 있어서는 굉장히 좋은 투자 포인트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리고 삼성물산 같은 경우에도요, 이 미국의 원전 기업인 뉴스케일 파워나 테라파워의 지분을 가지고 있기 때문에 어, 어떻게 보면 앞으로 시장을 선점할 수 있는데 수혜가 기대되는 종목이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삼성물산도 지금 이, 삼 년 전부터 특히나 이 에스엠알 쪽으로 해서 투자를 굉장히 많이 했습니다. <clears throat> 유럽 원전 시장을 공략하는 데 있어서도 계속 박차를 강하고, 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이 종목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다. 자, 이렇게 수익 가치 대비 저평가된 종목으로 제대로 수익을 가져가 보자 라고 말씀을 드리면서 아직 남들 모를 때 제대로 투자를 하셔야 남들보다 먼저 알짜 수익을 가져가실 수 있다라고 말씀을 드릴게요. 자, 그럼 주주님들 저한테 문자 주시고 지금 두산에너빌리티 관련된 자료 그리고 제일 중요한 실시간 소통방 들어오셔서 이 타점 공유 받아가시길 바라고요. 추가적으로 급등주 추천 받으시면서 내 수익을 두 배, 세 배 키우고 싶다 하시면은요, 두산 플러스 두 배라고 문자를 주시면 제가 앞으로 수익률 삼백 퍼센트 끌어올려줄 종목들을 네다섯 개 추천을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도 영상 끝까지 봐주셔서 정말 감사드리고요. 제가 앞으로도 두산에너빌리티 있어서 우리 주주님들께 주가 변동성에 대응하실 수 있는 투자 전략을 꼼꼼하게 분석을 해서 찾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고요. 내일 장중에도 대응하실 수 있게 실시간 소통방 입장하시길 바랄게요. 자, 그럼 지금까지 성공투자연구소의 주사랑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